폭풍 같은 진실이 마침내 집안을 휩쓴다. 부부였던 두 사람의 신뢰는 파열음을 내고 감춰져 있던 비밀들은 하나둘 껍질을 벗는다. 누구는 분노로, 누구는 눈물로, 누구는 조용한 후회로 이 모든 파국의 정중앙에 서게 된다. 그리고 그 끝에는 정산이 아닌 정의라는 이름의 결단이 기다린다. 가져갔는데 당첨이 되니까 꿀꺽한 거죠. 진상아의 한마디는 마치 수류탄처럼 진중배의 귀에 꽂혔다. 그 순간 그는 책상 위에 놓여있던 로또 용지 복사본을 집어들었다. 가위질된 날짜, 위조된 서명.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로또는 진상아가 보관하고 있었다는 사실. 심순애는 딸을 막으려 했지만 이미 늦은 상황이었다. 여보, 계속 왜 그래요? 진정 좀 해요. 그러나 진중배는 폭발하듯 일어나 그녀를 향해 손가락을 뻗었다. 당신, 이 집에서 당장 나가. 이 집에서 더는 당신을 내 아내로 인정할 수 없어. 그 말은 가차 없었다. 순애는 충격으로 무너져 내릴 듯 벽을 짚으며 비틀거린다. 내가 뭘 그리 잘못했는데 당신까지 이럴 거야? 잘못? 진상아, 로또, DNA, 거남, 이 집에서 진실이라 부를 수 있는 게 뭐 하나라도 있었어? 그날 오후 진중배는 자신이 진심으로 발 디딜 수 있는 곳을 향해 걸음을 옮긴다. 그곳은 다름 아닌 선우건축. 소우와 선주는 회의실에서 다음 프로젝트 기획안을 놓고 의견을 나누고 있었다. 문이 열리자마자 익숙한 실루엣이 등장한다. 대표님, 어떻게 오셨어요? 선주가 놀라며 자리에서 일어나자 진중배는 담담하게 대답한다. 여기 한많은 여사님이라고 했나? 그분을 좀 뵈러 왔네. 소우와 선주는 동시에 놀란다. 그가 이렇게 직접 선우건축을 방문한 건 처음이었다. 선주는 복도를 따라 조심스레 안내한다. 그 사람 여기까지 오셨어요? 한만은은 조용히 담배를 꺼내려다 멈춘다. 그리고는 담담히 입술을 다문다. 들여보내요. 진중배가 들어오자 두 사람의 시선이 정면으로 맞붙는다. 여사님, 늦었지만 진심으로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왜 이제서야? 그동안은 제가 가진 게 진짜인 줄 알고 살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압니다. 진짜는 더 오래 참아내고 살아남은 사람들입니다. 한만은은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한다. 이제라도 깨달았다면 됐습니다. 근데 한번 신뢰를 잃으면 다시 회복하긴 어렵지요. 같은 시각 진상아는 혼자 남은 집에서 짐을 싸고 있었다. 침실, 거실, 드레스룸. 곳곳에 놓인 자신과 가족의 흔적들이 이제는 낯설다. 그녀는 남진에게 전화를 건다. 남진아, 나 그때 그냥 내가 다시 돌아올 줄 알고. 말 돌리지 마. 넌 그 로또 용지를 나 몰래 챙겼고 당첨되자 내 입으로도 말했잖아.
꿀꺽했다고. 그게 잠깐의 욕심이었어. 돌려줄 생각이었는데. 우린 끝났어. 그리고 이번엔 정말 법적으로도 마무리할 생각이야. 선우건축 로비. 진중배는 돌아가기 전 소우와 단둘이 이야기를 나눈다. 소우군. 그동안 내가 너무 많은 걸 혼자 판단했네. 아닙니다. 대표님도 나름대로의 고민이 있으셨을 테니. 다만 내가 진심으로 네게 바라는 게 하나 있다면 선주 지켜줘. 소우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인다. 그날 밤 한만흥과 선주는 함께 식탁에 마주 앉는다. 촛불 하나, 김이 서리는 국 한 그릇. 어떤 말보다 위로가 되는 순간. 엄마, 오늘 아빠 얘기 들었어. 그래. 그 사람 드디어 돌아왔네. 근데 넌 어때? 이 회사 너 하나로 버티고 있는데. 전엔 무서웠어요. 근데 이젠 내가 더 이상 도망치면 안 되는 자리에 있다는 걸 알았어요. 한편 순애는 거남의 사무실 앞에서 전화를 건다. 지금 나 완전히 무너졌어. 무너진 게 아니야. 다시 쌓을 수 있는 기회가 온 거야. 그럼 나 당신 옆에 다시 서도 돼? 거남은 대답하지 않는다. 대신 문을 열고 그녀 앞에 선다. 그리고 말없이 손을 내민다. 모든 것이 무너지고 그 안에서 살아남은 자들만이 진짜를 말할 수 있게 되었다. 가족, 진실, 신뢰, 그리고 미래. 이제는 선택의 문제가 아닌 책임의 문제다. 당첨되니까 꿀꺽 한 거죠. 그 말의 대가는 이제부터 시작이다. 다음 회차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